광고 듣는 중간에 아주 귀한 손님이 오셨어요. 누구시죠, 국장님?
네, 우리 지난주 길거리 노래방의 입상자분들에게 좀 이게 좋은 특별 방송을 하는데 재능 기부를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사실 연말에 바쁜 와중에도 아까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좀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셨어요.
길거리 노래방. 네. 재능기부.
자, 네, 감사드리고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길거리 노래방에 아마 H마트 플레이노점 편이었죠. 네, 그때 인기상을 수상하셨던 달라스의 인기남.
인기상. 인기남, 끼남.
<laughs> 달라스의 인기남.
끼가 넘치는 남자.
네, 우리 달라스 한국 노인회의 오흥무 회장님 마지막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 와요.
네, 아, 회장님. 오늘 이렇게 연말에서 바쁘시고 날도 사실 굉장히 추운데.
그런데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예, 그래도 바람이 안 부르니까 예, 뭐 체감 온도는 조금 낮아도 견딜만 하네요.
네. 네네. 그러게요. 네, 날씨가 이제 뭐 겨울엔 또 좀 추워야죠, 그렇죠? 네. <laughs> 오늘 사실은 뭐 이렇게 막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코리안 페스티벌 행사들이 좀 이렇게 취소된 게 좀 아쉽긴 한데, 네, 그래도 그 뭐 대신 저희가 이게 더 나눔으로 좀 뜨끈뜨끈하게, 네.
아쉽죠? DK넷이 손님들 그리고 그 코리안 페스티벌을 못 오신 아쉬움들을 좀 채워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제 생각에는 오늘 오흥무 회장님께서 멋진 노래로 그 인기상을 받은 그 실력으로 좀 그 마음을 채워주시지 않을까.
아하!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불러주실 노래 혹시 뭔지 알려주셔도 되겠습니까?
네, 오늘은 오늘의 기도
오늘의 기도.
오늘의 기도.
내용을 잠깐 소개해주면 제 신앙 고백입니다. 그 가사 내용을 잘 들으시면서 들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
노래 전에 그래도 뭐 또 우리 회장님 오셨으니까 뭐 몇 가지 좀 그래도 달라스 한국 노인회 또 이끌고 계시니까, 네, 뭐 노인회 소개도 좀 해주시고, 네.
네, <clears throat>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또 노인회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그 달라스 한국 노인회는 지금 역사가 43년쯤 됐어요. 1979년도에 새로 시작을 해가지고, 예, 그 정말 우리 그 많은 그 어른분들이 아름다운 노년을 정말 참 그 즐겁게 깨도롱을 하는 그러한 단체로서 우리 그 달라스 커뮤니티에서도 그 어른의 그 본을 좀 보여주시고, 그리고 또
야, 오래됐네요, 달라스 노인회가. 네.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그 경험 또 이런 노하우 이런 것들을 그 젊은이들에게 많이 그 물려주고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불행하게도 우리가 그 팬데믹 또 COVID 그 19 때문에 2년 동안 문을 닫고 있었어요.
그러게요. 네. 네.
그렇게 하다가 금년 1월부터 다시 문을 열어서 우리 노인네들이 다시 뭉쳤어요.
아,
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예, 보통 한 그 70여 우리 회원들이 모이고 계시고요.
다시 모임을 시작하셨군요, 이제. 네.
또 우리 그 단체장님들 여러 그 교회들 이런 데서 적극적으로 후원을 많이 해 주셔가지고 정말 그 우리들이 참 그 좋은 그 사랑의 나눔 또 위로 그리고 서로 격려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사실 이제 고령화 시대라서 달라스에도 노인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노인회장 또 하고 계시니까, 네. 약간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사실 저희가 이게 한인분들 도움 필요하신 분들 찾아서 도와드리려고 이 행사를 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근데 노인분들도 이렇게 도움 필요하신 분들 많이 계시지 않을까요? 달라스도?
예, 많죠.
네.
그 실질적으로 그 독거노인들,
독거노.
달라스 많이 계시죠?
예, 그러니까 그 혼자 사시면서 그 또 경제적으로 그 어려운 부신 그 있는 분들, 또 그리고 이제 대부분 보면은 많이 많이 사용을 해서 고장난 데가 참 많잖아요.
<laughs> 아이고, 그러시죠.
예. 그래서 또 이제 그 아파하시는 분들, 또 이제 그 우리 솔직히 우리 그 노인분들은 대부분 그 이민 1세들이니까 우리 그 영어도 좀 그 힘들고 또 사실 뭐 형제 초청이나 가족 초청으로 왔어도 자력으로 우리 미주류 사회에 들어갈 수 있는 분들이 별로 없죠.
아, 그렇죠. 네.
예, 부모님들 초청으로 해서 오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그 뭐 어디 아프고 뭐하고 하면은 또 이제 그 도움을 그 구해야 할 일도 참 많이 있고 또 이제 운전도 제대로 못 하시니까 또 그 발도 많이 <laughs> 필요하시고 그게 정말 많이 써먹었으니까는 이제 그러려니 우리 하고 그냥 위로하고 그냥 하지만은 사실 참 우리 그 노인 우리 회원 여러분들 중에서도 힘든 분들이 참 아직도 많이 계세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나중에 요거 이제 저희가 성금 모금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요. 좀 주변에 그럼 사연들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좀 이렇게 알려주시고 하시면은 저희가 또 좋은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우리 회장님 아까 또 오신 김에 또 성금도 이렇게
맞아요. 1타 2피. 이거 아니에요.
<laughs> 재능 기부 해달라고 네, 여쭤봤는데, 네, 또 이게 성금도 같이 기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능 기부와 헌금까지. 아유.
우리가 그 십시일반으로 백지장도 맞뜨면 낫다는 우리
네. 네.
맞습니다.
속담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서로서로 돕고 돕는 것이 큰 우리 고유 양속이고 풍속이고 또 덕 아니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야, 자, 그러면 이제 준비하신 그 노래를 들어봐야 될 텐데. 네.
앞으로 모셔도 될까요?
네, 아니, 이쪽에서.
메인으로? 근데 마이크를 따로 준비하셔서.
하시고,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거기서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이크 한번, 네, 마이크 한번 이렇게, 네, 네,
테스트 한번.
네.
우리 회장님, 오늘의 기도라고 하셨죠? 오늘의 기도.
네네. 오늘의 기도.
네, 우리 오흥무 회장님의 신앙의 고백과 같은 노래다라고 하셨는데, 또 어떤 노래일지 기대가 되는군요.
예.
네, 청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잃어버린 것들에 애달파하지 않으며 살아있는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며 살아가는 일에 탐욕하지 않으며 나의 나됨 버리고 오직 주님 내 안에 살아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요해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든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가난해도 비굴하지 않으며 부요해도 오만하지 않으며 모든 나를 떠나도 외로워하지 않으며 억울한 일 당해도 원통하지 않으며 소중한 것 상실해도 절망하지 않으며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오, 요.
야, 아, 회장님 노래가 마음을 이렇게 찡하는 게 그 가사도 그렇고 내용이 사실 2022년 한 해 또 코로나 끝나는가 싶었는데 참 힘든 일들 많았잖아요. 어려운 일이 많았는데 또 그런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면서 참 위로가 되는 그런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노래.
감사합니다. 오늘 기부와 노래까지 모든 거 감사드리며 달라스 한국 노인회장님 오흥무 장로님 감사합니다.
네. 네, 건강하시고요. 또 우리 교민 여러분께 마지막 크리스마스 인사 한마디 해주죠. 마이크, 네, 마이크.
앉아야 되나 또?
네, <laughs> 마이크, 네, 네.
<laughs>
편하게 하십시오.
크리스마스 인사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우리 사랑하는 달라스 한국 노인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 달라스 동포 여러분, 진심으로 간구하고 기원합니다. 토끼 계묘년 해에는 우리 토끼처럼 열심히 달려서 그 거북이한테 지지 말고 금년 그 새로운 새해에는 꼭 승리하고 이기는 그러한 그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특별히 우리 어르신네들 건강하시고 우리 또 젊은이시들은 화이팅! Happy New Year!
화이팅!
화이팅!
예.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Merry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Christmas!
회장님. 함께해 주셔서
예, 우리
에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참.
Merry Christmas.
네. 네.
예, 우리 또 이렇게 또 나눔 단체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시작이니까 예, 아주 청대하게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불우이웃들을 많이 많이 섬길 수 있도록 건강하시고 또 제가 격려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